보물 찾는다 이제.
세상에서 세상시
아, 늦잠 잤어.
그 지각한 사람.
빛나는 것 같지 않니?
아, 형들.
야, 슬기야, 그 차는 어디서 났냐? 어머니 차? 아, 또 컨버터블이네? 아, 왜 너 지각했어? <laughs> 오늘 세 개가 없어서 우리끼리 먼저 밑작업을 할 건데
네. 네. 어, 이미 벌써 살짝 뜯으셨네요.
미리 와서 뜯어봤어. 이거 다 뜯고 색이 오면은 퍼티를 싹 발라. 아침 새벽부터 일찍. 이런데 보면 갈라져 있잖아. 보수해야 되거든. 한번 까봐야지 알아. 이게 건물이 오래돼서 다 뜯어봐야 돼. 우리 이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점심이니까 밥을 먹고 시작을 하자.
끝나면 일 킬로그램 빠져있으면 좋겠다.
시작해볼까?
네.
맛있는 부지런히 우리 집으로 왔어요.
우리 내셔널 트레저 찍는 거야. 큰일 났다. 우리 보물 찾는다 이제. 선유도 내셔널 트레저.
쉬지 말겠. 천삼백 원.
아, 너무 힘들다.
형, 벽만 뜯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김슬기 빨리 오라 그래.
<laughs> 형, 지금 한지 얼마나 됐어요?
죽을 것 같아. 한 네 시간 했나? 날이 달아서 없어져. 돈 많이 벌어서 앞으로는 이거 업자 쓰지 안 되겠다. 야, 셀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씨.
근데
하루하고 이렇게 퍼졌는데 이거를 며칠을 더 해야 된다고? 거의 체험 삶의 현장급이야 지금. 최민식 아저씨 알지? 체험 삶의 현장 하고 담배 하나 딱 피잖아. 이렇게 싹 비켜져 나갈 때 이 쾌감.
어, 기분 좋다 이거. 쭉쭉 날라가. 썰려 나간다 이거.
대패 삼겹살 썰듯이.
<laughs> 대표상에서 세전씨.
아, 브레이크 타임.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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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laughs> 몇 시죠? 어, 이럴 수가 없는데.
뭐 늦을 수야 있지만 맨날 무슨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지켜라. 어? 맨날 그런 얘기하면서 저 저 저 저 저 봐, 저 봐. 뭐야?
아우, 야, 좀봐. 이거 아니 사온 거.
아, 뭐야, 이거 지금 사왔어?
어, 아니 아니 어제 샀지.
근데 지금 그럼 왜 늦었어 그러면?
아, 늦잠 잤어. 아우, 야, 아침에 일어나기
뭐 늦을 수 있죠.
그쵸.
힘들어.
늦을 수 있는데.
예.
슬기야, 카메라 켜놓고 뭐 니들끼리 뭐 쇼하고 있는 거야?
오늘은 형이 지각하셨네요. 형 한 시간 십육 분 지각하셨네.
아니 너무하잖아.
한 시간.
아니 내가 오 분 십 분이면은 뭐 그러려니 해.
음.
작업 안 하고 여기 노가리 까고 있었어 그럼 너네?
뭐 어떻게 그러면은.
이제 마에스트로가 있었어야 돼?
아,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봐.
니들이 뭔 얘기하고 있었어?
뭘 뭔 얘기를.
이거 봐, 나 이, 지금 원래 일어나는 시간이라고.
아, 그러면 사람아 이거 여섯 시에 부르지 말았었어야지. 머리도 안 감고 이게 뭐야. 오늘도 우리가 공사를 하러
저 새끼 자꾸 혼자 브이로그 찍어 왜 자꾸.
왔습니다.
저놈의 연기톤.
어, 야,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자, 마에스트로가 지휘를 하겠어.
예.
일단 여기를 해야 되잖아. 저기 마무리하고 이걸 뜯어서 내려.
응. 응.
일단.
응.
예?
음. 혹시 몰라서 이거 다 안 버리고 남겨놨거든?
오. 떠든 사람.
아, 이거 빼라고 이거 뜯어야 되겠다.
이거 지각한 사람.
아주 열심히 하는 티는 나네요.
아니, <laughs> 같이 하는 게 아니라
더 열심히 해야지. 우리 이거 개, 우리가 말 안 해서 그러지.
열심히 하라고.
이거 진짜 우리 못 빠지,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 같이 하자고.
못 빠지는 줄 알았어 진짜. 무슨 에어로빅 강사처럼 입고 왔어. <laughs>
뭐 또 취향 가지고 뭘 알았다.
아니 아니 에어로빅 강사 스타일인데 헤어밴드가 지금.
이거 이거잖아. 요즘 감성 카페다 뭐다 해가지고 여기다가 테이블 주면 딱 되는 거 아니에요?
봉석이 형도 길게 썼네. 힘들다. 입맛이 뚝 떨어졌다.
응.
우리 진짜 열심히 다 깔끔하게 밀어놨다.
그래야 되게.
빡빡 문대는 거야. 야, 너네 둘이 복장은 완전 업자다잉?
야 잠깐만. 야 너 뭐야?
옆에서.
바꿔. 해. 이러고 있다니까.
그 우리는 퍼티만 사와야 되나 오늘?
그러면 형 지금 갔다 올까?
어? 아! 왜 이러는 거지 갑자기?
아, 장난꾸러기.
어, 에이스 하드웨어 용산 쳐봐.
네, 나와요.
어, 거기가 좀 크더라고.
어 편하다.
좋지.
어 지금 딱이야. 너 잠깐 자도 돼?
저는 운전에 집중 좀 할게요.
오케이.
완전 미숙해?
아니, 미숙이 아니고.
이미숙 씨? 이미숙 씨는
그거 하려고 그러지. <laughs> 딱 그, 그 말투였는데 지금? 맞아 아니야.
이미숙 씨 맞아
딱 걸렸지 너.
딱 그 발성이었네.
맞아.
딱 그 말씀이야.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laughs>
마포대교에 마포대교 아니야?
그렇지. 회장님 올림픽대로가 좀 막힐 것 같습니다. 마포대교 무너졌냐 이 새끼야? 뭐냐 담배 하나 질러봐라. 어딘데? 가게가?
전자상가 안에 있어.
안에 있어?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에이스 하드웨어 은중무유 건축자재.
응.
옛날에는 컴퓨터 살려고 여기 꼭 왔었는데.
야?
어, 여기야. 야, 눈 돌아가지?
이게 문제야. 오면은 이런데 오면은 거봐 이거 봐.
어? 디월트도 있어.
좀 궁금하고 신기한 게 너무 많은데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마스킹 테이프.
그러면 자, 그거 하나 일단 짚고.
오케이. 아 네네네.
아, 저희 일단 핸디코트 십사 평 사무용 공간인데 전체를 다 발라야 돼요.
네. 네.
핸디코트요?
네. 새 벽면이 다 시멘트 벽인데 거기를 지금 저희가 도배지를 다 뜯어서 핸디코트를 다시 바른 다음에 칠해야 돼서 그 정도면 한 이십오.
세 말 들어갈 것 같아요. 세 말.
어. 야, 어딨어 카트?
<laughs> 헬스를 안 해?
무겁지? 이십오 킬로그램야. 왜?
<laughs> 아니 뭐해?
사장님, 붓은 종류가 너무 많은데 저희가 사실 처음으로 하는 거거든요.
네. 이런 붓 쓰셔도 되는데 사실 네.
붓이랑 롤러가 둘 다 필요할 것 같아서. 롤러는 천장에도 흰색 칠을 다시 할 거여서.
근데 내가 궁금한 거는 봉석이 형도 그렇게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얘를
그치? 그리고 제일 중요한 페인트를 사야 되잖아.
페인트를 그냥 지금 사? 컬러를 아직 못 정해가지고 페인트를.
네네.
천장은 흰색을 칠할 건데. 그럼 얘는 한 몇 통 정도 필요할까요? 새 벽면을 두 번 정도 칠한다고 했을 때?
벽면은 한 페인트 두 통 하면 좀 남아요.
두 통. 좀 남아요?
예.
두 번 바른다고 했을 때.
예. 천장은 팔 호 사십이니까 두 통 거의 딱 들어갈 것 같아요.
흰색. 컬러를 정해야 돼, 색이야.
응.
자꾸 너 찍고 이상하고 너 얼굴 이상한 표정 짓지 말고.
어필해도 됩니까?
어.
해보세요.
나 이 색깔 되게 좋은 것 같아.
그걸로 다 칠하면 어둡잖아, 색이야.
내가 밝은데?
형도 좀 어두워요. 자꾸 세기야가 새끼야로 들리는 것 같아.
그거라고. <laughs> 이런 색깔은 어때? 회색 같은?
그러니까 나도 그레이 계열.
아, 그러니까 무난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차라리. 어. 어, 어렵다.
어, 얘가 좀 낫지 않니? 어때?
나 동의.
너도 이거?
이제 알아보자.
정해졌다.
정해졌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어두워졌잖아, 갑자기.
아, 그렇긴 한데
너 왜, 왜? 또 다른 선택지 들고 오면 어떡해?
패자부활전.
<laughs> 패자 부활전?
<laughs> 가구 배치랑 이런 거 센스 있게 잘하면 사실 이런 색깔이 기가 막히거든.
럭셔리 베이지? 아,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얘가 너무 갈.
아니, 약간 이영애. 이거 우리 능력 바뀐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어쨌든 결정은 해야 돼, 우리가.
손석구.
이거 너무 국방 아니야? 밀리터리인데, 너무?
이것도 밀리터리네.
난 옌, 옌패스. 김세계의 선택을.
어?
럭셔리 베이지야?
얘가 좀 매력적이지 않아?
얘도 좀 어두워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
약간.
음. 그럼 이걸로 할까?
그럴까? 얘가 딱 중, 얘가 딱 중간, 중간 지점 같지 않아?
얘가 딱 무난하, 무난할 것 같지 않아? 어, 무난하잖아. 무난해.
처음에는 얘였어.
가든 스톤,
얘가 치고 나왔지.
럭셔리 베이지.
화트편도
신흥자본이 싹 중간에 낍니다.
난 이거. 너는?
나도.
됐어, 그럼 이 대 일. 아, 원래 이런 거 낙장 부리고 가야 돼. 얘, 얘로?
음.
천장하고 벽이 있는데 이거는 무슨 색이에요? 어디?
벽에.
벽. 천장은 그냥 흰색.
천장.
페인트가 팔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는데
네.
팔십 퍼센트?
약간
뭐 싸면 좋지.
이렇게 자세히
어. 가서 차를 끌고 와.
아, 지금 갔다 올게요.
가서 차를 갖고 와.
나 이거 갖다 놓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개 다 산 거 맞겠지?
맞아 맞아.
대낮에 회사도 안 가고 여기서 이러고 있으니까 뭔가 요, 딱 요, 요렇게. 어?
영수증 있어야 돼요, 영수증.
아, 아. 어휴, 미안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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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는.
형은 처음 해보시는데 어때요? 유튜브에서 본 그대로예요?
어.
어, 이거 크림치즈 같아.
빵꾸난 데랑 기스난 데만 메꿔?
음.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세기 자세 나오는데?
이렇게 열심히.
세기가 몸살이 심하네.
근데 이거 퍼티 총 몇 번 칠하면은 어느 정도 된대요?
두 번.
두 번 정도? 형, 저 이제 청소할까요?
음. 세기야, 우리의 미래처럼 밝게 빛나는 것 같지 않니?
배고프다. 뭐 먹냐?
아주 꿀맛이야. 핸디코티비에서 밥 먹으니까. 김세기가 먹는데 표정이 어두운 거 보니까 힘들기 힘들가 보다. <laughs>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루스키. 야, 루스키. 구월 십일, 아 십일일. 오늘 우리 뭐, 뭐 했죠?
빠데질.
빠데질.
또 빠데질.
어김없이 빠데질.
이 모서리가 이쪽을 피면 피다가 헤라로 이쪽을 찍고 엉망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어려워. 영상이고 나발이고 힘들어서.
<laughs> 아, 나중에 이거 영상 만들어서 올리면은 부모님한테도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나 이런 것도 한다고. 아, 우리 색이 많네?
집에 가고 싶다.
<laughs> 어, 어 깜짝이야.
아이고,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도 우리 엄청 하얘졌어.
그러니까요.
새하얘. 화사하겠네. 페인트 싹 바르고 저런 콘센트 딱 갈고. 셀프 인테리어 할 거면 조금 미흡하더라도 그거를 그냥 남겨두는 게 셀프 인테리어 맛이지, 업자들처럼 완벽히 꼼꼼하게 하려 그러면 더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다.
어. 아.
우리 오늘 한 오 일차쯤 됐나?
육 일 차?
아, 야! 씨. 바깥에 떨어져. 너 뭐 올라오면 너 가만 안 둬.
형 왜 안 해?
형은, 아, 나는 저 모아놨어. 저걸로만 풀면 돼. 봐봐. 난 다 닦아놨지 왜 이래. 어, 그것만 풀면 돼 나는.
넌 왜 깔아 이거를?
피어오르는 모기향 옆에서 자고 있는 모습이 너무 닮고 싶었어.
야, 이거는 예전 사무실에 쓰던 사람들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풀어가지고.
야, 그거 왜 찍는데? 벽에서 자꾸 물이 샌다.
아, 그러니까요.
이래서 이전에 쓰던 사람들이 벽지로 마감을 해놨나.
그러니까.
그냥 대충 덮어놓는 거지.
십이만 구천사백 원.
또 십만 원 썼다. 이거 생각보다 돈이 계속 들어가는데?
사람 부르면은 돈 진짜 많이 나오겠죠?
자재비는 사실 그렇게 많이 안
어.
네.
탈출하지 않았고.
오늘 작업 구 일차인데 뭔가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끝이 뭔가 보이는 것 같아. 방수 크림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물이 안 떨어진다.
오, 오, 아직 유연성 살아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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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쓰리엠 마스크는 별로 좋지 않다. <laughs> 너무 불편한데 우리 이 입 주변이 너무 불편해.
아. 초딩들. 야, 땀 봐봐. 아니야, 땀 개 많아. 뭐, 땀 봐봐. 근데 어차피 바닥을 깔 건데 바닥에 묻어도 안 돼?
아니, 나 바닥이 너무 페인트 칠을 하자고? 야, 니네 둘 다 그리고 아무 말 안 할 거면서 자꾸 카메라 보고 있는 애는 참 남겨두지 마. <laughs> 내가 집에 가서 한 번씩 돌려보면 말도 안 하면서 왜 자꾸 카메라 쳐다보고 있는 거야?
어. 재밌잖아.
봉석이 형한테 쓰는 영상 편지예요.
이 지렁이는
아, 지렁이는 일단은 해줄만 해. 어쨌든 지렁이 다 칠해야 돼.
자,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참 쉽죠?
잡채 밥 아저씨. 이거 밸런스가 너무 좋아 지금.
좌측 브레이크야?
예. 아, 형들 너무 무거워요. 제 어깨에서 내려와 주세요.
하, 오늘도 어김없이 작업이 시작됐어. 그리고 이거 왜 형광등이라서 자꾸 이렇게 줄이 생기는 건가? 그런 거 같지?
그런 거, 네, 비 때문에.
페인트를 칠하는 와중이지만 또 물이 새. 이거는 그냥 덮어놓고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슬기야.
오키 오키.
그리고 우리가 그저께 천장을 이거 깨끗하게 채우면 하얘, 하얗게 이뻐질 것 같지?
줄을 싹 그어놨죠?
슬기야, 불만은 집어넣고 Just do it이야 우리는.
아, 저 불만 없죠. 그러니까 형이 머리가 아프죠. 진두지휘.
마에스트로 역할 좀 지친다. 이거 봐, 이거 봐. 김슬기 씨. 페인트 뭉치잖아.
아,
뭉쳤잖아요, 페인트. 어, 아니네.
그 페인트 아니에요.
아, 미안합니다. 이거 편집하자.
잘 채워질 것 같은데?
싹 마무리했어, 천장까지. 자, 따라다라다다. 이제 우리의 대망의 벽을 칠해보자. 아주 심사숙고해서 고른 그레이 컬러.
아, 밥 먹으면서 타일 색상 얘기하려고 했는데 순댓국에 그냥 정신 팔려버렸네.
순댓국에 정신이 팔려버렸어?
그 타일 색상부터 먼저, 아니 어느 정도 상의를 좀 했었어야 되는 건데.
열심히 칠해보자. 우리의 그레이 컬러 시작하자.
네. 기기. 오.
섞어야 된다 이 말이야.
되게 뭔가 옹졸해 보이는데 <laughs> 소박하게 마녀 스프 만드는 것 같은데.
미리 이런 데를 좀 칠해놔야 된다.
마음에 들어.
우리가 그 컬러표에서 봤던 거랑은 좀 다른 색이다.
전 그때도 살짝 분홍빛 느낌 난다는 거를 알았었는데.
아, 그랬어? 슬기가 사고를 좀 쳤네. 깨끗한 흰색에 오점을 남겨놨네.
직접 시공하는 거의 매력이라고 하셨.
<laughs> 벽지 뜯기 해서 여기까지 어떻게 왔다. <laughs> 벽지 뜯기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열심히 했다 진짜. 우리 쇠가 빠지겠다 진짜. 쇠가 빠지다는 표현이 우리한테 딱 들어맞는 표현 같아.
진짜 쎄가 빨리.
쇠가 빠지겠어 진짜. 뭔가 되게 아티스틱한 공간 같아. 근데 열받는 건 오늘도 색이 없고 우리 둘이
세계 형 근데 뭐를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 건지 아세요?
생계라고 해두자.
아,
오늘 한 십이 일차? 아, 진짜 힘들다 이제.
아 텐션 내기가 힘들어요.
그렇지, 텐션 안 나와.
형 어디 텐션 좀 내보세요.
텐션이 나겠냐 지금. 힘들어 죽겠어. 온몸이 온몸이 쑤셔. 나 살도 빠졌어. 한 삼 킬로그램 빠졌어 지금 작업하면서.
이거 거의 머그샷이야.
잊지 마.
잊지 마! 아,
오늘 작업도 힘차게 저기 새마을운동 느낌으로 열심히 해보자. 유튜브 보면서 공부 엄청 했거든? 쏘는 거?
음.
어려워. 야, 씨, 얼굴 그렇게 클로즈업 하면 어떡해. 어. 야, 씨, 그 얼굴 앞에서 입에다 대고 찍고 있으면 어떡해.
어, 아니 근데 잘했어. 방해할 의도는 없었는데. 아, 잘했다. 사람이 헛웃음 나는데 이렇게 한다고? 아니 방해할 의도는 없었는데. 아, 이건 솔직히 업자도 감탄하겠다. 어, 아,
아, 내가 너네가 약간 머리를 못 써.
와, 빡친 거 봐.
어느 쪽으로 했어? 왼쪽으로. 아무 말라고. 이게 원래 알지? 탁 맞았을 때, 어, 대주는 게 아파.
대줘야 돼? 대줘야 돼? 너무?
자, 아까 내가 밥 먹으러 가는데 밥 먹으러 갔으면 되잖아.